음, 바이든 날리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까? 아, 지금도 날리면으로 생각하십니까? 바이든입니까? 날리면입니까?
저는 정쟁에 대한 답변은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.
정쟁이 아니고 이것으로 인해서
이 토론은 분당 주민을 위한 토론입니다.
후보님, 에, 바이든 날리면 논쟁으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 당시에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.
의원님께서는 그 토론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에 큰 책임이 있는 분 중에 하나가 저는 김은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대통령을 모시는 참모라 그러면 대통령의 지지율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되면, 써야 되며 그 발언 하나하나가 얼마나 어, 위험한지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을 하면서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전 국민들을 전부 다 어, 청력을 테스트하게 만든 바이든 날리면 지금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는다 그러면은 저는 공직자로서의 자세가 아니다 생각합니다. 이미 홍보수석은 떠난 상태입니다. 바이든입니까? 날리면입니까?